형님, 이 줄이 끝이 없네요.
예. 끝이 나겠지요, 뭐.
이 길이가 얼마나 돼요?
이 킬로미터 한 사백 미터?
봄 한철. 시기가 지나면 더 잡고 싶어도 잡을 수 없는 것이 바다 어종의 특징이다. 때문에 이 점 사 킬로미터에 달하는 밧줄에 삼백여 개나 달린 통발을 올리는 일은 힘들고 지루한 작업이지만 이들에게는 값진 일이다. 드디어 통발을 올리는 작업이 끝나고 갑판 위에 모여 앉은 선원들이 잡은 꽃게를 정리한다.
아, 선생한테 가 이야기를 해라.
한 몇 킬로 잡은 것 같아요?
이것이 한 백 킬로미터?
오늘 백 킬로요?
예.
오늘 많이 잡은 거 아니?
조금 나아졌어요.
좀처럼 조타실을 떠나지 않던 선장이 궁금한 얼굴로 모습을 드러냈다.
물이 새고 이 물 조류가 너무 약하니까 이 꽃게가 이 고기 저 뭐고 냄새를 일단 냄새를 맡고 들어오는 고기가 돼가지고 물이 안 가니까 냄새가 안 나니까.
내내 노심초사했는데 수확량까지 적으니 선장의 마음이 불편할 것이다. 하지만 바다에서의 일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 잡은 만큼 감사하면 되는 것이다. 차곡차곡 정리한 꽃게들은 죽지 않게 바닷물에 넣어 보관한다. 한바탕 작업이 끝나고 늦은 점심을 준비하는 이들. 생선을 손질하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다.
많이 그랬었는데. 하나는
그때그때 잡은 물고기가 그날 밥상의 주 요리로 오른다.
물 먹지 마라.
생선 듬뿍 넣고 초고추장이랑 쓱쓱 비빈다.
여기도 이것도 회덮밥. 우리 배에서는 회덮밥 이래 먹는다 아닙니까?
포장은 무게도 시켜야 되겠다.
앉을 곳도 마땅치 않은 배 위에서 먹는 밥이지만 이들의 한 끼는 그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특별함이 있다.
너무 부러울 게 없다. 돈, 돈 많은 사람들도 부러운 게, 부러울 게 없다.
아, 그래요?
돈 많으면 많어.
그래도 저 높은 사람들 먹기 전에 우리가 최고 먼저 먹는다, 이요. 고기 같은 거. <laughs> 좀, 네.
아, 잡으면 이제 바로 드시니까요.
좋은 거는 다 우리가 먼저 먹는다, 이요.
음.
그리고 우리가 먼저 먹고 이제 팔러 가는 기라.
어부라는 삶을 택했기에 고단하고 힘든 일상을 보내야 하지만 그렇기에 더 특별한 순간도 경험할 수 있는 것이다. 식사를 마친 후 다시 조업을 위해 이동하는데 바다가 심상치 않다. 바람이 심하게 불면서 파도가 점점 높아지는 것이다.
제대로 중심을 잡기 힘들게 배가 심하게 흔들리고 안으로 들이치는 바닷물이 맞으면 따가울 정도다. 행여 넘어지기라도 하면 바다로 떨어질 수 있는 아찔한 상황.
근데 왜 안으로 안 들어가시고 저기 여기 계세요? 아, 그다음 망을 잡아야 돼. 그다음 어장을 잡아야 하니까.
파도는 잦아들 기미를 보이지 않는데 선원들은 대수롭지 않게 조업을 이어나간다. 그냥 서서 일하는 것도 힘든데 심하게 흔들리는 배 위에서 몸의 균형을 잡고 계속 움직이는 일은 몇 배로 더 힘들다. 게다가 통발은 빈 채로 올라오는 게 대부분이다. 그나마 잡힌 것들 중에도 꽃게는 보이지 않는다. 힘이 빠지는 순간이다. 선원들의 표정도 굳었다. 그렇다고 해서 낙담만 하고 있을 수는 없는 일. 감겨 올라오는 밧줄을 정리하기 위해 배 뒤쪽으로 급히 이동한다. 빈 통발을 올릴 때가 있으면 풍어를 만날 때도 있으리라는 걸 알기에 묵묵히 제 일을 할 뿐이다.
날씨가 안 좋은 날에도 이렇게 작업을 하세요?
날씨가 파도, 이거보다 파도 더 쳐도 작업을 합니다.
이거보다 더 세도요?
예. 육지 사람들이 이런 작업 하도 모른다니까.
아, 진짜 그러겠어요. 서 있기가 힘든데요?
예, 멀미 나지. 힘들어요, 힘들어.
어떤 날은 한없이 잔잔했다가도 또 다른 날에는 하루에도 몇 번씩 변하는 바다 날씨는 어부들을 힘들게 한다. 그런데 이때 배 뒤쪽에 몇몇 선원들이 모여있다. 뭔가 일이 생긴 것 같은데 한 선원이 바닥에 주저앉은 모습이 몸을 다친 모양이다. 파도가 심해 배가 흔들리는 탓에 중심을 잃고 넘어진 것이다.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 싶어요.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어떻게 넘어지셨어요?
꺾였어요. 아, 몇 번 넘어졌는데 뭐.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그래도요.
다행히 동료들의 도움으로 금방 회복했다. 배 위에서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들이 발생하기도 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놓아서도 안 되고 안전이 가장 먼저다. 모두가 무사해야 하는 것이 바다에서의 가장 큰 임무다. 잠시 멈췄던 일이 다시 시작됐다. 더 부지런히 통발을 걷어올린다. 그리고 서둘러 다른 어장으로 이동한다. 멀리 부표가 보이고 배가 부표 근처로 가까이 가나 싶더니 그대로 지나쳐버린다. 서둘러 다시 잡아보려 하지만 배가 멈추지 않는다. 놀란 선원들의 목소리가 커진다. 이상한 낌새를 챈 선원들이 배 아래쪽을 주시한다. 무언가가 배에 걸렸는지 한참을 살펴본다. 다른 배가 쳐놓은 그물이 걸린 것이다. 그래서 배가 제때의 속도를 멈추지 못한 것인데 과연 어디가 잘못된 것일까? 선원들이 잘못된 곳을 살피는 사이 선장이 근심 가득한 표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줄이 동동 떠가지고 배 밑에 들어가지고 배 밑에. 아. 들어가다 보니까 위에서는 모르고 네. 고에 미기, 저, 브라질 미기들만 불에 들어가지고 네. 줄이 몽땅 가지고.
추진기와 연결된 부분에 긴 막대를 넣어 줄을 풀어보려고 하지만 쉽지 않다. 줄이 눈에 보이기는 하는데 잡히지 않으니 답답할 노릇이다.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일을 할 수가 없다. 안타까운 마음에 선장의 표정도 좋지 않다.
잘 안 풀러져요?
예, 예, 눌러붙어 버렸어요. 이 힘이 엄청나게 들어가기 때문에.
해결될 기미가 안 보인다.
이어, 뭐 다른 배 어장줄이 이어 좀 우리 뒤에 이어 수구리에 몽땅 갑이 있는데 전화 좀 연락 좀 해가지고 스쿠버 다이빙 그분이 와가지고 좀 줄을 좀 걸려줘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일은 좀 드문 일인데 네. 오늘 뭐 아다리가 안 나는가.
시간은 하염없이 흐르고 선원들은 일손을 놓은 채 바다만 바라보고 있다. 그저 난감할 따름이다.
한참 작업을 해야 할 시간에 일이 터졌으니 다들 발만 동동 구르고 있다.
몇 시간 동안 작업이 지체되신 거예요?
한, 한 네 시간, 한 네네 시간 지체돼.
네다섯 시간이요?
애가 타죠. 빨리 하고 작업을 해야 돼.
그때 멀리서 배 한 척이 나타난다. 선장이 도움을 요청한 배가 도착한 것이다. 정적이 흐르던 배는 도움을 줄 사람이 나타나자 활기를 띠기 시작한다.
선장님, 통발 밑에 있는 거 다 제거해도 돼요? 쓸데없는 거지라.
만반의 준비를 마친 잠수부가 드디어 바닷속으로 들어간다. 산소를 공급해주는 고무관 하나에 목숨을 의지한 채 물 아래로 내려간다. 부연 시야 속에서 배 밑쪽에 도착하자 추진기에 밧줄이 잔뜩 감긴 모습이 눈에 들어온다. 어떻게 된 것인지 눈으로 확인하고 나자 잠수부가 연장을 받아들고 다시 바닷속으로 들어간다. 그 사이 선원들은 배 위에서 마음을 졸이며 바다를 내려다본다.
많이 엉켰어요? 오래 걸리네요.
많이, 많이 가는 거야.
선장도 좌불안석이다. 작업을 마친 잠수부가 수면 위로 올라온다. 상황이 궁금한 선원들이 하나 둘 모여든다. 잠수부가 엉켜있던 밧줄을 보여준다. 물속에서의 작업이 만만치는 않았을 터. 삼십 분가량의 시름 끝에 몸은 녹초가 됐다. 그렇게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